안녕하세요, 직진입니다. 오늘은 직진tv 멤버십 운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. 멤버십 운영의 동기와 운영 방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 스트리밍 때 언급을 했듯이 제가 본편 리뷰를 진행하고 추측 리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미리 보기 분량이 오 주치나 되기 때문에 추측이나 떡밥 분석 영상을 만들어도 당장 궁금한 부분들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께 전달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예를 들어 비센트의 주술 논란이 일어났을 당시 제 생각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것을 글로 바로 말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만들어 말씀드리고 싶어도 실질적으로 오 주 후에나 영상으로 해석을 해드려야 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막상 오 주가 지나니 미리 보기분 오 주치로 인해 아예 화제가 다른 쪽으로 쏠려버리는 경우가 있어 영상을 올리는 입장에서 좀 뒷북을 치는 격이 되어버리는 느낌이 많았습니다. 제가 화이트 비센테 설정은 오류가 아니라고 말을 해도 이미 관심사는 다른 데로 가 있어 그 영상 자체에 관심이 없어지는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앞으로는 영상을 두 개를 제작해 본편 리뷰 영상은 현행처럼 매주 올리되 미리 보기분 내용에 대한 해석 및 추측 영상은 스포분 그림을 넣지 않은 채 멤버십 전용 영상을 만들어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는 올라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관련된 캐릭의 사진을 넣거나 제 얼굴이 나와 라이브로 얘기하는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. 쿠키를 굽는 쿠키러들과의 즉각적인 소통을 하며 생기 발랄하게 영상을 만들며 추측을 신나게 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물론 이런 영상의 내용은 오 주 후 본편 리뷰 영상에도 담겨서 업로드 될 예정이니 쿠키를 안 구우시는 분들도 불편함 느끼시지 않게끔 하려 합니다. 멤버십 계급은 총 두 계급으로 설정을 했으며 첫 번째 일방통행, 두 번째 노빠꾸로 각각 구백구십 원, 이천구백구십 원으로 설정했습니다. 일방통행의 혜택은 멤버십 전용 영상을 시청 가능한 것입니다. 노빠꾸 등급의 혜택은 멤버십 전용 영상 시청과 댓글 최우선 답글을 해드리며 일 년 이상 유지 시 제 본업인 엠씨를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겠습니다. 결혼식 사회자 및 레크레이션 각종 행사 진행에 저를 무료로 섭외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. 본인의 결혼이 아니라 하더라도 멤버십 가입자에 한해 저를 사용할 수 있기에 유용가치가 높다고 판단을 했고 현재 제 평균 행사 비용은 멤버십 혜택에 나와 있습니다. 멤버십 전용 영상은 한 달에 네 번 정도는 최소 올려질 예정이며 만약 작품의 휴재가 저번처럼 길어질 시 여러분이 멤버십을 취소하셔도 되지만 제가 멤버십 제도를 파기할 생각입니다. 사실 많은 분들이 신청할 것 같지는 않지만서도 또 찾아와 주시는 분들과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또 신의탑을 알아가는 재미를 서로 늘려가고자 하는 마음이니 부담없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멤버십 신청은 이 영상이 올라간 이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